안녕 여러분, 간지쌤입니다. 자, 오늘은 지난 시간에 했던 실험을 바탕으로 파동의 성질 두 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파동의 반사와 파동의 굴절입니다. 지금 보시는 교과서는 99, 98페이지의 파동의 반사에 대한 내용인데요. 자, 요 순서대로 수업을 진행할게요. 자, 요 교과서를 순서대로 보면서 이번 영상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실제 그 파동의 반사를 나타내는 교육용 사진, 오른쪽은 실제 사진이고, 자, 여기 입사각과 반사각에 대한 설명 잘 읽어보고요. 자, 파동의 반사가 적용된 음악당입니다. 나중에 설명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파동의 굴절입니다. 파동의 굴절은 사진과 실제 사진이 보이고 있고, 자, 그리고 파동의 굴절에 적용된 실제 예인데요. 자, 소리가 낮과 밤에 좀 다르게 들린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문제가 있고요. 자, 그럼 이 교과서 순서대로 사진을 보면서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파동의 성질인 파동의 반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파동의 반사는 빛과 같은 파동이 거울과 같은 장애물을 만날 때 파동에 반사되는 현상인데요. 더 이상 진행하지 못하고 다시 되돌아가는 이거를 반사광선이라고 하죠. 이때 입사각과 반사각이 같기 때문에 반사의 법칙, 예전에 배웠던 기억나시죠? 자, 이거를 오늘은 지난 시간에 했던 물결파를 통해서 알아볼게요. 자, 이겁니다. 자, 위 그림에서 이거는 장애물이 있고 입사된 물결파가 이렇게 장애물을 만나서 왼쪽으로 반사되는 파인데 정확히 바둑판 모양을 만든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여기서 우리가 법선을 찾아볼까요? 법선. 법선은 바로 요겁니다. 그리고 경계면을, 장애물을 찾아볼까요? 이거에 90도로 이루어진 이게 장애물이죠. 자, 두 번째, 입사파의 진행파와 반사파의 진행파의 화살표를 찾아볼까요? 그렇죠. 여기 위로 올라가는 게 입사파고 왼쪽으로 가는 화살표가 반사파의 진행 방향입니다. 그러면 입사파와 반사파의 그 입사각과 반사각을 알아볼게요. 입사각과 반사각, 그렇죠. 법선에서 측정한 요 값, 법선에서 측정한 이 값, 요 두 개가 지금 서로 같다고 되어 있죠. 이게 바로 반사의 법칙입니다. 여기서는 45도가 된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 입사파의 그리고 반사파의 진행 방향의 90도가 바로 파면이라 그랬죠. 자, 그러면 입사파의 파면은 무엇일까요? 이 입사파의 90도를 회전시키면 요 가로선, 이 흰색의 가로선이 입사파의 파면인 거죠. 자, 이거를 우리가 투영장치로 봤을 때 이 부분을 마루가 아닌 마루라고 했었죠. 이 마루. 그래서 이 세로 이 바둑판 중에 가로선, 흰색 가로선들이 바로 입사파의 파면에 해당하는 겁니다. 그러면 반사파의 파면은 이 반사파 빨간색과 90도를 이루는 요거죠. 이 세로선들이 바로 반사파의 파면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입사파의 파면과 반사파의 파면을 좀 분석해 볼게요. 자, 입사파의 파면과 반사파의 파면, 간격, 파장, 속력이 자, 어떤 게 크고 어떤 게 작고 어떤 같은지를 알아볼 건데요. 그림과 같이 볼게요. 자, 입사파의 간격 볼게요. 지금 간격이 가로줄의 간격, 세로줄의 간격이 서로 어떤가요? 같죠? 그래서 입사파와 반사파의 간격은 서로 같다. 파장 알아볼게요. 이 파면의 간격은 마루와 마루이기 때문에 즉 파장입니다. 그러면 간격이 같기 때문에 파장도 어떨까요? 자, 같다고 볼 수 있죠. 그러면 속력을 알아볼게요. 똑같은 시간에 같은 간격을 갖고 똑같은 시간에 같은 간격을 갖기 때문에 속력도 역시 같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비교 분석을 할 수 있고요. 자, 실제 그림을 보고 있습니다. 아래에서 위로 가로줄이 입사파면이 쭉 위로 진행하다가 반사, 장애물을 만나서 반사돼서 세로줄이 만들어지고 있는 거죠. 자, 실제 그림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엔 입사각과 반사각을 좀 다르게 표현해 볼 텐데요. 법선을 기준으로 한 게 아니라 반사면, 장애물을 기준으로 했을 때 입사각과 반사각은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됩니다. 왜 이런 식으로 표현되는지 알아볼게요. 자, 처음에는 이런 거였죠. 자, 두 개를 비교해 볼게요. 여기에서는 법선을 기준으로 입사각을 표현했지만 여기는 장애물을 기준으로 입사각을 표현했어요. 자, 그러면 왜 그런지 알아볼게요. 자, 법선을 90도로 회전하면 이렇게 장애물로 오겠죠. 그리고 입사파도 역시 90도로 회전하면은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보라색과 파란색의 간격을 입사각이라고 했을 때 왼쪽 그림에 왔을 때 보라색과 파란색의 간격이 결국 입사각이 된다는 거죠. 왼쪽 그림과 오른쪽 그림은 90도만 회전한 거지 똑같은 거예요. 그러면 반사각도 같은 원리로 이해하시면 이 반사각이 왜 이렇게 되는지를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파동이 장애물을 만나 반사된 후 파동의 속력은 어떻게 변하는지 아래의 표에 써볼까요? 자, 파동의 파장과 속력은 어떻게 될까요? 그림과 함께 비교해 볼게요. 자, 파장. 이 간격인데요. 위로 올라갈 때 가로줄의 간격과 세로줄의 간격 변화가 없죠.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파장이 변화가 없기 때문에 속력도 변화가 없다라고 쓰면 될 겁니다. 자, 이거는 파동의 실제 우리 생활의 그 파동의 반사를 적용한 건데요. 자, 이게 물고기가 우리가 음파 탐지기입니다. 자, 이 배에서 음파 탐지기로, 음파 탐지기로 쭉 발사시킵니다. 그러면 여기에 물고기들이 많이 있죠? 그럼 여기서 다시 반사돼서 음파가 쭉 반사돼서 이 배들은 물고기 떼가 어디 있는지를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파동이 나갔다가 되돌아오는 반사. 이게 파동이 반사에 해당하는 거죠. 실제 적용되는 것이 바로 배에서 우리가 어민들이 사용하는 음파 탐지기입니다. 그리고 소리를 질렀을 때 그 소리가 되돌아오는 게 뭐라고 하죠? 자, 메아리죠. 메아리도 우리가 파동의 실제 우리 현상에서 볼 수 있는 파동의 반사의 실제 예가 되겠죠. 또 있죠. 자, 여기 음악당입니다. 음악당에 여기 보면은 천장에 이렇게 무슨 천들이 이렇게 둥글게 되어 있죠. 자, 이게 바로 여기 음악당에서 열리는 음악당에서 이 음악의 소리가 천정을 통해서 반사돼서 우리 관객에게 오게 위해서 음악당의 이 천정과 이 벽은 반사를 활용한, 파동의 반사를 활용한, 즉 소리의 반사를 이용해서 더 깨끗하고 더 좋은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것가 바로 우리가 알 수가 있죠. 파동에 적용된 예, 음파 탐지기, 그리고 음악당의 천정과 벽을 예를 들 수 있습니다. 이제 파동의 굴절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은 빛의 굴절 현상입니다. 공기에서 시작한 빛이 물로 통과해서 들어갈 때 굴절되는데요. 이때 입사각과 굴절각이 있고, 굴절되는 때는 반드시 매질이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공기와 물. 이렇게 매질을 통과할 때 이 경계면에서 꺾이는 현상을 굴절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물결파의 예를 통해서 알아볼게요. 지금 물결파의 굴절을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천천히 들어가면서 물결파. 여기 깊은 곳과 얕은 곳을 우리가 알아볼 수 있죠. 지난 시간에 여기에 좀 간격이 긴 곳을 깊은 곳, 간격이 좁은 곳을 얕은 곳이라고 알았죠? 자, 깊은 곳과 얕은 곳. 자, 이곳이 바로 결국 매질 1, 매질 2가 되겠죠. 여기는 성질이 깊은 물, 여기는 성질이 얕은 곳. 자, 두 번째, 이 경계면, 경계띠, 경계면이죠. 이거 띠가 아닙니다. 이거 경계면입니다. 자, 매질과 매질의 이 경계, 그리고 그 경계의 90도인 법선, 이 점선이 바로 법선이죠. 그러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입사된 파와 반사된 파를 파동의 방향, 진행 방향을 빨간색으로 표시될 수 있는데요. 그러면 입사각과 반사각을 우리는 법선을 기준으로 입사각, 법선을 기준으로 굴절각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입사파의 파면과 반사파의 파면을 알아볼 수 있는데요. 90도로만 회전하면 되죠. 입사파의 진행 방향과 90도로 된 요 부분이 바로 입사파의 파면, 굴절파의 진행 방향과 90도를 이루는 요 면이 반사파의 파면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입사파의 파면과 반사파, 굴절파의 파면을 비교를 해보는 표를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그림으로 볼게요. 물의 깊이, 입사파의 파면. 자, 어디가 깊을까요? 입사파와 굴절파 중에. 자, 그렇죠. 물의 깊이는 입사파가 깊고 굴절파가 얕고. 간격은 어떨까요? 간격. 흰색 선의 이 파면의 간격은 역시 입사파가 길고 굴절파가 짧고. 파장은요? 파장과 간격은 같은 의미이므로 똑같이 입사파가 길고 반사파가 굴절파가 짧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같은 시간 동안에 얘는 이만큼 갔지만 얘는 요만큼. 자, 짧아진 거기 때문에 동일한 시간에 얘는 간격을 많이 가고 얘는 조금만 갔기 때문에 파동의 속력도 입사파에서는 빠르지만 굴절파에서는 느리다는 것을 지난 시간에도 알 수 있었습니다. 자, 이거는 실제 그림이죠. 자, 여기에 들어가는 입사파가 유리가 놓여진 얕은 곳으로 들어가니까 파동이 꺾이면서 간격도 좁아졌다라는 걸 알 수 있었죠. 자, 그래서 이렇게 진행하다가 이렇게 꺾이는 거. 자, 간격도 줄어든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입사파 반사 굴절각 입사파와 굴절 입사각과 굴절각에 대해서 우리가 다시 알아볼 텐데요. 자, 여기 입사각과 굴절각을 표현하는 방법. 요거는 지금 우리가 일반적인 방법인데 여기는 또 다른 방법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요 경계면을 볼까요? 요 경계면, 그리고 요거 법선이 보이죠. 이 법선을 90도로 회전했을 때 요게 바로 법선에 해당하는 거고, 자, 입사파도 역시 90도로 회전하면 가로선, 이 입사파의 파면이 되는 거죠. 그러면 연두색과 파란색의 각도, 이 입사각이 여기에 그림으로 보면 연두색과 파란색의 각도, 결국 경계와 파면에 이루는 각도가 바로 입사각과 동일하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입사각을 우리는 여기다가 이렇게 법선이 아닌 경계면을 기준으로 이런 식으로도 입사각을 표현할 수 있고, 자, 반사각 알아볼까요? 반사각도 역시 굴절각을 90도로 회전했더니 이렇게 됐고, 여기에서의 굴절각은 연두색과 빨간색의 굴절각이죠. 그럼 오른쪽 그림으로 보면 연두색과 빨간색의 굴절각. 그러면 우린 간단히 법선을 그리지 않고서도 이 경계면에서 입사파의 파면과 반사파의 굴절파의 파면을 이용해서 입사각과 굴절각을 표현할 수가 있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굴절의 원인은 뭘까요? 딱 한 가지입니다. 굴절의 원인은 각 매질에서 속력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럼 이거를 우리는 다시 한번 표를 통해서 알아볼 텐데요. 자, 물결파가 깊은 곳에서 얕은 곳으로 진행할 때 파동이 어떻게 변하는지 그림과 함께 볼게요. 자, 속력이 다르기 때문이다 라는 거 되어 있는데, 자, 볼게요. 물의 깊이. 깊은 곳에서 얕은 곳으로 이동할 때 물의 깊이는 어떻게 됐을까요? 깊은 곳에서 얕은 곳이니까 감소했죠? 파장은 어떻게 될까요? 파장은, 자, 요 두 개 간격과 요 두 개 간격 어떻게 됐을까요? 간격이 줄어들었죠. 그러면 파장이 줄어들었다는 말은 동일한 시간에 이만큼 간 거랑 동일한 시간에 이만큼 간 거랑 누가 더 느린 건가요? 그렇죠. 이 굴절된 후에 얘 파가 느려진 거겠죠. 그래서 파동의 속력이 감소됐고, 그러면 파동의 방향은 어떻게 됐을까요? 파동의 방향은 가다가 꺾인다. 자, 이거를 우리는 굴절이라고 하죠.
자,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파동이 진행할 때 이런 현상을 볼 수 있고, 파동의 속력이 바로 이 꺾이는 현상의 주 원인이다. 그러면 속력이 다른 또 원인은 뭘까요? 그렇죠. 깊이 때문이죠. 깊이가 다르면 파동의 속력이 달라진다. 자, 다시 연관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파동이 이 굴절이 적용되는 예인데요. 자, 이 그림 보시죠. 이 소리가 낮에는 위로 꺾이고 굴절되고 밤에는 다시 밑으로 꺾이는 이런 현상이 우리 주변에서 발생합니다. 그 이유를 알아볼까요? 이 낮에는 땅이 뜨겁기 때문에 아래가 뜨겁고 위가 춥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법선을 그리고 굴절각과 입사각을 한번 알아볼게요. 자, 입사각과 굴절각 크기를 비교하면 입사각은 크고 굴절각이 작아지죠. 그래서 자꾸 위로 올라갈수록 이 굴절각이 작아지기 때문에 꺾이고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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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는 겁니다. 자, 참고로 소리나 파동은 이 추울수록 공기가 밀집한 상태인데 밀집한 쪽으로 기울어지는 성질이 있어요. 그래서 점점점 위로 올라갈수록 춥기 때문에 온도차가 위로 올라갈수록 낮아지기 때문에 소리가 쭉 올라가다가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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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한 것들이 자꾸 발생하기 때문에 위로 가는 겁니다. 그러면 반대로 낮에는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낮에는 반대로 땅바닥이 춥고 위에가 따뜻합니다. 그러면 같은 원리로 법선을 그리고 입사각과 굴절각을 했을 때 이번에는 입사각이 작고 굴절각이 큰다는 겁니다. 자, 파동이 같은 경우에는 추운 데서 차가운 곳으로 갈 때 이 차가운 쪽으로 휘어지려는 현상이 있어요. 그래서 입사각보단 굴절각이 더 커져서 점점 점점 추운 쪽으로 휘다 보니까 이렇게 내려오는 거죠. 이런 게 바로 파동의 저녁 소리가 밤에는 위로 가는 게 아니라 밑으로 휘어져서 결국엔 땅으로 가는 겁니다. 이러한 성질이 있고요. 밤에는 온도가 땅에는 춥고 하늘은 더워서 온도 차에 의해서 굴절이 된다는 거죠. 참고로 모든 파동 소리나 빛들은 추운 쪽으로 휘어집니다. 추운 쪽으로 휘어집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자, 이건 어디가 춥죠? 올라가는데 추운 쪽으로 휘어지는 거죠? 추운 쪽으로 휘어지는 거예요. 여기서는 이렇게 뜨거운 쪽으로 갔다가 추운 쪽으로 휘어지는 겁니다. 이거는 밀도로 설명할 수 있는데요. 자세한 거는 수업 시간에 알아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그림을 우리는 옛날 속담에서 과학을 우리는 이러한 그림, 과학의 소리의 굴절 현상이 담긴 속담을 우리는 옛 선조들이 이미 알고 있어서인지 모르지만 속담이 있습니다. 그 속담이 바로 무엇일까요? 이 그림과 연관된 속담 알아볼까요?
네, 정답은 이겁니다. 이건 무엇일까요? 자, 낮에 하는 말은 누가 들어요? 새가 듣고, 밤에 하는 말은 누가 들을까요? 쥐가 듣는다. 낮말은 새가 듣고 올라가서 밤말은 내려와서 쥐가 듣는다. 이해되겠습니까? 낮말은 새가 듣고 밤말은 밑에 땅에 사는 쥐가 듣는다. 이게 바로 우리 선조들이 과학을 잘했다는 증거일까요? 여러분 생각에 맡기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